향 기가 막히다.
와,
향이.
괜찮죠?
아, 맛있네요.
그렇죠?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어요.
가문의 비법이라는 게 틀린 말이 아닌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최고.
그냥 엄마가 한 거 그냥 어깨 넘어 보고선 제가 한 겁니다.
너무 맛있어서 오늘 먹고 내일도 생각날 거예요.
궁극의 맛, 참송이 버섯장의 비법은요? 궁극의 맛.
자, 드디어 이제 가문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버섯 레시피 공개가 되겠죠.
와우.
장정희 셰프님, 오늘 어떤 버섯 요리, 또 어떤 버섯을 사용하실 겁니까?
주머니에 돈이 좀 많아야 마음이 든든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저는 냉장고에 버섯이 좀 많으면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요.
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에너지가 많으시구나.
버섯 에너지예요.
버섯 에너지예요. 네, 버섯 에너지입니다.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즐겨 먹는 이 버섯, 이게 이름이 참송이에요.
참송이.
네, 참송이 버섯으로 제가 가문 레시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아유, 너무 이쁘다.
이쁘죠?
네, 너무 예뻐요.
네.
동글동글.
이거 어머니가 해주신 요리라고 하셨는데 언제 어머님이 해주셨던 요리세요?
예, 제가 그때는 이 참송이라는 버섯이 없었고
없었어요. 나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저기 표고버섯이 있었는데 제가 사실은 굉장히 안 좋아했어요. 왜냐면은 그 물쿠덩 물쿠덩 이렇게 그때는 이렇게 표고버섯이 그렇더라고.
네.
이 참송이 버섯은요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쫄깃쫄깃.
네. 그리고 정말 맛있고 그리고 이거 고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우리 장조림 할 때 소고기나 뭐 돼지고기를 하잖아요.
네.
네.
장조림 할 때도 저 이걸로 해요. 영양가도 좋고. 근데 이제 이거 하기 전에 그냥 생걸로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네네.
자, 이거를 제가 이렇게 잠깐씩만 맛만 보시고.
그렇게 먹기 힘들다는 약간 자연산 송이 모양도 좀 보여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참송이에요. 송이하고 비슷해서.
이름도 잘 지었네. <laughs>
자연송이는 인공 재배가 안 돼요.
네.
그래서 항상 산에서 이렇게 채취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자연송이 종자 갖고 배양을 해서 얘를
그러니까요.
네네.
인공으로 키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향이 송이버섯 향이 나는 거죠.
향이 나요?
예, 그래서 버섯에 그 항암 작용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네.
그래서 많이 먹으면 암에 안 걸린다 뭐 막 그런
네.
맞아요, 맞아요.
말도 있잖아요.
여기 산 증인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네, 자, 맛을 보면서 하나씩
예.
네.
찍어서 맛을 보세요.
항상 버섯하고 관련이 있으셨네.
야, 향이.
네. 살짝 소금하고 살짝 찍어서.
향 기가 막히다.
와,
향이.
괜찮죠?
아, 맛있네요.
그렇죠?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어요.
아.
자연송이도 이렇게 생으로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그 맛이 살짝 나네.
네.
진짜 맛있어요.
이 기둥 부분이 아까 말씀하셨던 그 장조림의 고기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똑같아요.
네.
고기 같아. 버섯을 사랑하게 됐어요.
참송이 버섯. 이 버섯으로 어떤 요리를 보여주실 건가요?
네, 제가요.
네.
이 참송이 장을 만들 거예요.
참송이 장이요?
게장이 밥도둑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이게 참송이 장이 밥도둑이.
자, 그렇다면 참송이 버섯장 먼저 시작해 주십시오.
네. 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박수 한 번!
네.
자, 박수 한 번 주세요.
네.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또 박수 한 번 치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네.
자, 이 참송이를 일단은 딱 갈르세요. 딱.
반으로.
그리고 크다 하면은 4등분 하고.
4등분.
그리고 아, 미안해요. 저는 예쁘게 만들고 뭐 아름답게 만들고 그러지는
아,
괜찮아요.
못하니까 그냥
맛만 있으면 돼요.
아, 약간 깍둑스럽게처럼.
깍두기 썰듯이 그냥 쓸면 되는 거야. 사실 좀 큼직큼직해야 먹기가 좋고. 이렇게 해놓고 이 고추도
네.
아, 음식 하시는 거 보니까 진짜 성격이 급하시네요.
아, 그렇죠.
아, 막 하는 거 보니까, 급하죠.
러프하게.
차분하지 못해.
오, 좋아. 오.
차분하지 못해. 아주 오늘 승질 이거저거 요리하는 사람이 건들면 요리가 맛이 없게 되는 거 아시죠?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투박한 요리가 또 버섯 요리의 매력이에요.
아, 그러니까.
네.
네, 정말.
아, 근데 생김새대로 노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이거를 막 이쁘게 이렇게 못해요, 나는.
네.
아니, 이뻐요.
아니, 아니.
네.
지금 이쁘게 잘하시는 거예요.
아, 충분히, 충분해요. 충분히.
그리고 마늘도 이렇게 쓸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냥 쓸면 돼. 그러면은 여기를 이제 불을 켜. 불을 킨 다음에 이거를 금방 기름을 넣으면 안 돼요, 올리브를.
네.
조금 달군 다음에 넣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 이렇게 해서 좀 딱.
네.
손에. 예.
따뜻해. 이제 둬도 돼. 자,
아, 따뜻할 때.
아까 궁 셰프님 하던 거하고 비슷한데, 밥이.
금방 배웠어요. 네.
아,
식용유를 조금 넣고 저는 마늘을 먼저 넣고 볶아요.
아, 그러면, 아, 좋죠.
같이 동시에 다 안 넣고. 자, 이거 넣은 다음에 이거 뭐예요?
청양고추?
청양고추를 넣는 거예요.
어, 매콤하겠네.
저는 조금 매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이거 사실 다 넣으면 조금 많긴 한데 다 넣을래.
아, 우리도 좋아해.
아, 좋아요.
오, 야.
매운 거 좋아합니다.
그쵸? 이게 버섯을 절대로 <coughs> 아이고 매워.
네. 네. 맵죠, 당연히. 청양고추.
당연히 맵죠.
저 정도
청양고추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게.
양을 넣어서.
매워.
인간 청양고추 같아요.
<laughs> 자, 이거를 이제 이렇게 조금 볶은 다음에 아까 썰었던 참송이 버섯.
아, 이 청양고추 마늘 왠지 벌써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게요, 처음에는 마늘을 넣고 살짝 볶고,
네.
그다음에는 청양고추를 넣고 살짝 볶고, 그리고 남은 기름을 가지고선 버섯을 볶아야 돼요. 왜냐면 그냥 참송이 버섯만 볶으면 처음부터 기름을 너무 많이 먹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게 기름을 살짝 코팅을 해야 더 맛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이거를 합니다. 이것도 색깔 이쁘죠?
아, 이뻐요. 까뭇까뭇하고 하얗하얗.
청양이 들어가니까 아주.
그런 게.
이렇게 놓고 이제 제가 이게 간장, 이게 간장하고 육수는 3, 간장은 7. 자,
육수 7에 간장이 3. 이렇게.
이제 이거는 사실은 설탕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기호에 사람에 따라서
네.
아, 좀 넣는 게 좋아요.
좀 넣는 게 좋아요? 또 우리 대장이 노라면 넣어야지.
네.
살짝만.
뭐, 이 정도야. 뭐.
다 끝났어.
아, 끝난 거예요?
응, 다 끝났어.
아, 간단하네요.
간단해요.
네, 뭐 들어가는 것도 별로 없고.
진짜 들어가는 게 없어. 이제 불 끌게요. 마늘이 너무 많이 익어가지고 이렇게 뭉개지는 것보다는 약간 씹히는 맛이.
그러니까.
그죠?
아, 그게.
저도 그게 좋아요.
네.
저는 이거를 싫증이 안 나는 게 골고루 골고루 만들어서 먹으니까 싫증이 안 나요. 밥할 때, 밥 지을 때 넣어도 맛있고 뭐 찌개나 전골 같은 이 고기 대용으로 많이 쓰잖아요.
네. 네.
이거 음식이라는 거 응용이에요.
네.
거기다 한 숟갈 넣고 해니까 예, 그 누가 와도 겁이 없어요.
네.
집에 놀러들 오세요.
네네.
바로 그냥 꺼내가지고 바로 그대로
몇 시간 전에 더 전화 드리면 돼요?
한 30분 전에만 와도 되지. 무슨 몇 시간이야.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송이 버섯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완성됐습니다.
아, 네.
자.
궁금해 맛 참송이 버섯장의 비법은요?
기름에 코팅된 참송이 버섯을 넣고 멸치, 간장 육수를 넣고 같이 볶는다.
네. 자, 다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버섯장.
아, 이 버섯장을 밥하고 한번 먹어보고 싶어.
버섯장부터.
아,
그냥 건강식이라고 생각하고 드세요.
밥에 이렇게 먹어야 돼.
청양을 많이 넣을 필요가 있네. 하게 올라오네. 가문의 비법이라는 게 틀린 말이 아닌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최고.
그냥 엄마가 한 거 그냥 어깨 넘어 보고선 제가 한 겁니다.
너무 맛있어서 오늘 먹고 내일도 생각날 거예요.
Well, I see you coming from.